아, 다음은 오늘 입학식 주인공인 신입생들의 입학 허가 선언을 최현준 교장 선생님께서 하시겠습니다. 자, 일 학년 신입생 모두 일어나 볼까요? 자리에서, 의자에서.
입학 허가서. 초중등교육법 제십삼 조의 규정에 의하여 김서연 외 일곱 명의 이천이십이 학년도 용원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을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 용원초등학교장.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같이 박수 좀 쳐주실까요? 음, 자, 이제 일 학년을 앉을까요? 앉아도 됩니다. 자, 다음은 일 학년 담임 선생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학년 앞으로 나오세요. 자, 저는 본교 교감 장성우입니다. 먼저 일 학년 본교 선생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최현아 선생님, 저, 저 용원초등학교 일 학년 그, 저, 일 학년을 맡겠습니다. 다음은 김영선 선생님, 저 용원초 동락분교 일 학년을 맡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좀 들어가주세요.
아, 이어서 담임 선생님께서 신입생들의 입학을 축하하는 의미로 꽃다발과 소정의 선물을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담임 선생님이 어, 내 앞으로 오면 일어서서 받으면 됩니다. 제일 먼저 김서연 일어나 볼까요?
서연아, 반가워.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 네.
앉아도 된다.
지유? <laughs> 지유.
지유야, 반가워.
어, 지유는 무척 좋은가 봐요.
입학 축하해.
얼른 일어나가지고 앞으로 와서 받네요.
앉아도 돼.
그 다음 혜린이
축하해. 세림이, 세림아, 안녕. 입학 축하해요.
축하합니다. 그 다음 하린이, 네, 하린이 축하합니다.
하린이 입학 축하해요.
그 다음 서연이는 이쪽 다시 오른쪽으로 오셔야 됩니다.
환영해요. 네.
서연이. 서연이 입학을 축하합니다.
서연이 입학 축하해요. 반가워요.
그 다음 제가 이름을 어, 소라, 소라, 소라 축하합니다.
소라. 소라 입학 축하해요. 반가워요.
그 다음 수은이
수은이도 입학 축하해요.
음, 축하합니다. 그 다음에 윤우 축하합니다.
반가워요.
자, 가방은 옆에 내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일 학년 친구들. 네, 꽃도 무척 예쁘게 해주셨네요. 자, 다음은 교장 선생님께서 축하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이천이십이 학년도 용원초등학교 입학식에 오신 내외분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어, 우리 학교는 신니면에 위치해서 예전에는 신니면의 인구가 약 팔천 명 정도가 되었고 굉장히 그 한 학년이 많았는데 지금은 신니면의 인구가 약 이천팔백 명에 머무르고 계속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때 이제 저희가 서충주에서도 오시고 우리 여기 신니 지역에서 오는 어린이들도 있고 오늘 입학식이 있는데, 우리 학교는 작지만 학부모님들이 원하는 체험과 어린이 스스로 자기주도적 학습력을 키우는 그런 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복한 삶을 가꾸는 용원교육으로 어린이들이 행복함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 오늘까지 이렇게 애들을, 아이들을 잘 길러서 입학식에 오신 거 좀 고맙고요. 앞으로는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것이지 부모님들이 강압적으로 시키고 해서 하는 것은 옛날 공부고요. 지금은 자기가 필요성을 느껴서 깨닫도록 해서 깨달아야지 머릿속에 들어가고 오래 남고 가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는 그렇게 그 자기주도 학습력을 길러서 그런 식으로 아이들을 교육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도 가정에서 그런 방식, 방식을 저 선생님과 편지나 요 이메일 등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입학한 어린이들, 어, 우리 학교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초등학교에 입학 왔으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꿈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나는 나중에 커서 무엇이 될 거야 라고 정하면 그 목표가 있기 때문에 사람은 좀 부지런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입학한 여덟 명의 어린이들은 어, 자신의 꿈을 정하고, 두 번째는 어, 여러분 스스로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를 사랑하면 나를 위해서 더 열심히 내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노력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자기 목표를 정하고, 두 번째 나를 사랑하는 어린이가 되어서 우리 용원초등학교에서 육 년 동안 열심히 자기 자신과 우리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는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어, 재학생 선배님들하고 그다음에 오늘 입학한 신입생들하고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 학년 재학생들 모두 일어나 볼까요? 재학생 오, 육 학년도 일어나야지. 자, 신입생들 뒤로 한번 돌아보세요. 뒤돌아보세요. 그 뒤에 있는 언니 오빠들은 오 학년, 육 학년 언니 오빠들이에요. 어, 학교 생활을 하다가 혹시라도 잘 모르는 일 있으면 언니 오빠들한테 어, 물어보고 생활 잘 할 수 있도록 해주고요. 어, 언니 오빠들은 일 학년 신입생들이 잘 생활, 학교에 잘 생활할 수 있도록, 적응할 수 있도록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자, 차렷 서로 인사해볼까요? 차렷, 인사, 인사. 오, 육 학년도 인사, 박수 좀 쳐주시고요. 자, 이제 일 학년 앞으로 볼게요. 자, 이제 끝으로 교가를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님들께서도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입생 입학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자, 이상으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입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부모님들 오세요.
예, 요 사진은 학교 홈페이지에 공개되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잠시만요. 아직 아니세요? 부모님 아니세요? 아니세요? 아, 그럼 잠시만 다시 찍겠습니다. 하나, 둘.
카메라 보세요.
하나, 둘.
자, 담임 선생님.
담임 선생님 같이 찍겠습니다. 담임 선생님. 선생님.
어휴, 선생님하고
교감선, 교감선생님, 예, 조금만 앞으로. 현우 쌤 옆에 쓰실까요? 예. 예, 예. 좀 붙으세요. 너무 떨어지셨어요. 예. 예, 다시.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예, 됐습니다.
아이고, 애들 저 우리 학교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애들하고 같이 안 찍어도 돼요?